<laughs> 대머리들.
이 맛이지 원래.
야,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탕튜브입니다. 바람의나라 클래식이 출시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혼자 재밌게 키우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유튜브를 보다가 제가 이런 광고를 보게 돼가지고 이제 친구랑 같이 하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친구를 겨우 꼬셔가지고 같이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먹고 살기 바빠서 일도 해야 돼서 시간이 안 되는데 어찌어찌 겨우 시간을 맞춰서 해보자고 그렇게 결국 설득을 해서 같이 시작하게 됐고요. 그 광고가 무엇이냐, 짧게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소식 들었지?
아, 한 발 늦었네. 안 그래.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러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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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십니까?
예, 들립니다. 이게 왜 메레노 들어가야 된댔지?
메렌으로 와서 옛날 바람이라 검색해야 돼.
잠깐만. 옛날 바람?
음.
잠깐만. 어떻게 대머리로 가?
그니까. <laughs>
대머리 노뱅 동맹 가?
그래, 갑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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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이걸로 할 거야? 아니면, 어, 이걸로?
고? 고고고.
자무주가 저거야. 현무 세 번째 거.
세 번째?
어.
어. 대머리 노뱅 간다.
오케이, 난, 난 대머리 동맹 간다.
어, 부여.
어, 부여.
오케이. 응, 응.
오케이, 고. 그냥 들어오면 돼. 야, 일로 올라와봐. 너, <laughs> 너 일로 와봐. 올라와봐. 쟤, 저기 둘이도 지금 커플이네.
잠깐만. 간이치.
어, 일로 올라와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서 감정 표현 D.
씨.
요거 윙크 한 번만 해줘. 한, 한 번만 해, 한 번만.
이거 바로 끝나는데?
왜, 왜 바로 끊겨? 됐다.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팡. 슈. 꺼져주세요. <laughs> 꺼져주세요. 이제 얘한테 말 걸어서
응.
그 안녕하세요. 뭐야, 뭐, 먹어야 돼?
아, 먹어보래.
뭐라고 쳐야 돼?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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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면 된다.
안녕하세요 한 다음에
어. 꺼져주세요. <laughs> 얘 클릭해서 목도 받아.
어, 받았고 한 마리 잡으라는데?
어, 됐어. 그냥 클릭만, 아, 맞아.
아, 그래?
어, 그냥 이렇게 클릭해. 그리고 일로 와봐.
아, 됐다. 파티.
여기는 별로 사냥터가 없고, 너 그거 니 거 클릭해서 그룹 창 좀 열어봐봐.
열었어, 열었어.
어, 여기 말고 부여 말고 일로 와봐.
이거 먹으셈. 뭐야? 뭘, 뭘 먹어? 어떤 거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오, 철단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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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친구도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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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오.
<laughs>
<laughs> 오. 감사, 감사.
<laughs>
<laughs> 대머리들.
이 맛이지 원래.
<laughs> 야, 일로 와봐.
가자.
가자.
떠나자.
갈게, 형.
존나 웃기네.
여기 좀 걸어야 돼. 이거 걸어서 국, 국내성이 훨씬 많아.
아, 그 왕초보 사냥터?
처음에.
아, 국내성?
어. 그래서 좀 걸어야 되는데 컨트롤 더블유 누르면은 동점 나와. 사천오백십, 사천오십팔 명.
예? 맞네. 꽤.
여기도 마, 어, 많아. 여기도 옛날 바람.
이게 라이트 유저가 많이 하겠다 이거는.
그렇지. 이제 우리 같은 사람. 그냥 빨리빨리 레벨업 좀 하고 싶고 그냥 별로 못하는 사람.
음. 어, 그니까.
아, 처음부터 재밌게 찍었다, 씨. 여기서 국내성.
아, 잠깐만.
야, 이렇게 뛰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그니까 이것도 주막 앞에 있는데 거길로 가?
응, 그치.
사냥터?
아, 거의 요- 국내성 왕초보 사냥터가 다람쥐가 진짜 많아.
음.
그리고 십사 대 공격진강 바로 배움, 도사는.
오, 개꿀이네.
음.
내가 캐리해야 되네.
어, 처음에 네가 나 쩔 좀 해주다가 내가 이제 투비 배우면은 그때 내가 쩔 해주고, 그 다음에 레벨 오십 찍으면 이제 바로 필살 건물 사냥.
어.
여긴가 저 밑인가 한번 보자.
음.
여기도 괜찮다, 그지?
아, 여기다.
어. 경험치 먹지?
야, 각자 잡으면 되지?
어, 각자 그냥. 야, 도토리 꾸준히 모아야 된다.
어, 그지, 그지.
<laughs>
재료야, 재료. 벌써 삼이지 너도.
어. 야, 삼십 배 좋다.
오이씨.
아, 삼십 배란다, 세 배. 다음 구 가자, 다음 구.
야, 개쓰럽네.
우리 금방 쓰네.
씨발 존나 빠르네. 존나 빠르네 이거. 다 잡아 씨.
아, 아, 사슴 때렸다.
나 내일도 쉬긴 해.
아, 진짜? 내일도 하자.
저녁을 어 일찍.
그럼 내일도 한 이 시간쯤 하면 되겠네.
넌 일주일 내내 쉬겠다 거의.
난, 어, 그치. 난 일주일 내내 쉬지. 야, 우리 오래비야 벌써 뭐야? 가자, 가자, 가자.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언제 오래 뗐어, 우리? 야, 도사에게 저기 있다. 다섯 시 방향.
다섯 시?
어.
자옥을 밑에?
어, 좌우굴 밑에 있어. 그렇지.
자옥을 밑에?
어.
오케이.
야, 또 도적의 길은 어딨어?
갔다 옴.
아, 저기 있다.
잠깐만 잠깐.
일곱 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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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일로 와봐.
열 개인데 나 토끼 고기?
어?
도토리 오십삼 개.
어, 야, 그럼 비어타춤만 일단 배우면 되니까.
토끼 열 개.
일로 와, 들어와.
그러니까 이 정도면 되나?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어, 들어와서 말 타. 이거, 이거 타고 가.
아, 아, 어, 개꿀.
<laughs> 이거 타고 가자, 가자.
개꿀, 개꿀.
가자.
개꿀, 개꿀.
이따 봅시다.
갔다 와.
어.
아, 비영 쓰고 와.
<laughs> 아, 도저히 바로 여기 있네.
씨.
어, 다섯 시.
말 개꿀?
그니까.
존나 빠르네. 여기가 한 아홉 시쯤이지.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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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샀어, 샀어? 오케이, 오케이.
아, 찾았어, 찾았어.
비영사천문만. 어, 아니네.
무슨
야, 이거 다 배울 수 있겠다. 성황형까지.
여기는 재료가 조금 들어가네, 옛바는. 어, 너도 Z야? 비언서 주문? 야, 국,
한 이거 시프트 Z Z 해야 돼.
맞아, 맞아. 국룰이지. 시프트 Z. 어, 어, 어.
어차피 우리 또 거기 가야 되지.
님아, 초보를 위해서 금전 조금만요.
어차피 또 왕초보 가야 되지 우리.
허, 이런 매정한.
어디? 같이 가. 나도 있으면 돼.
<laughs> 그러니까, 네가 없어서 그래.
어디야? 어디 있어? 나 가는 중.
네가 있었어야 됐어. 걔, 걔 가버렸어.
걔 어디 있어 걔? 가버렸어?
아.
아 매정한 사람. 파는 데거든?
갑옷, 갑옷 사는데? 거기 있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일로 와봐. 우리 목검 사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어, 야, 우리 목검 살 돈이 없는데?
도토리 팔아야 돼.
말 개꿀.
<gasps> 그럼 여기서 십이까지 키워야 돼?
<laughs> 그게 낫지, 그치?
와.
지굴은, 어, 쟨 잘 돼. 아, 역시.
오.
역시 국내성. 너 근데 그 초등학교 때 바람의나라 했었어?
했지. 나 그 음.
그때도, 그때도 부여였어? 오.
아 고구려, 고구려 그때.
그치, 그때 고구려였지.
어 사마귀굴 갔어 사마귀굴.
맞아, 맞아.
그래서 학교 가기 전에 삼십 분 하고 갔다니까 피씨방 가서. 오백 원 내고 삼십 분 하고 콜랑보 먹고 갔다니까 막.
야.
사마귀 왕 잡고.
그때 보통 정액제 할 돈 없어가지고 이십까지만 키우지 않았냐?
어 맞아, 맞아.
뭐였어, 직업?
주술사지 무조건.
주술사.
마비 저주 주는.
난 도적이었는데.
그 내가 가는 피씨방에 걔- 걔네들 왔다니까. 마수리 걔네들.
매직키드 마술이?
어. 야 근데 이거 도토리는 무조건 하나인가?
음. 하나야? 봐봐. 백십사 개, 백십오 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두 개씩 줄 때도 있다.
아, 그래? 가끔가다 세 개도 주는데.
무조건 한 개인 줄 알았어.
오, 레벨 팔이야, 벌써.
너?
응.
너 칠인데 난 아직?
아, 그래? 도적이 더 필경이 적나?
이게 그런가 보다.
오. 아, 너, 너 레벨 지금 팔이야?
칠, 칠.
아, 어.
칠에 구십육.
어, 나 이백일 개 꽉 찼다. 나 이거 좀 파, 팔고 올게.
구십 벌써?
어.
왜 이렇게 빨리 먹었는데? 나 백삼십 개밖에 안 되는데?
하나가 잭팟이 터졌나? 갑자기 이백일 개 됐는데? 맞네. 나 백칠십오 개에서 갑자기 이백일 개 됐어.
어, 나 도토리 팔고 와야겠다.
그치, 팔고 와. 저, 말 타고 팔고 와.
오른쪽 밑에 있지?
위로 쭉 가야 돼, 위로. 여기 고구려라서.
아 위로야?
어. 위로 쭉 가면 있어. 아, 말 때려. 말 타고 내려. 오케이.
<laughs> 아 바로 타버려야지.
말 때리면 말 타버려, 씨. <laughs> 이제 또 젠들 때 됐는데.
하나 둘 셋 떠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완벽해.
그렇게 하지. 우리 삼굴 간다.
젠. 간다.
간다.
간다. 어, 그렇지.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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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떠줘야지.
<laughs> 밀당.
가기 전에 떠야지.
<laughs> 어, 유주 왔어. 아씨, 나 도토리 안 먹었는데. 씨. 아, 내, 내 거, 내 거. 응, 내 거.
<laughs> 이상한 눈으로 보겠다 쟤.
어, <laughs> 갑자기.
어떤 대머리 새끼 둘 둘이서 이거 뭐 하는 짓.
지금 어디서 가져요? 뭐 하실 거예요? 도적은 여기 나가서 왼쪽으로 쭉 가면 있어요.
어 너.
후배님 화이팅!
진짜 달인이네.
<laughs>
와, 저것도 모르고 한다고?
진짜 생뉴비다.
근데 무조건 어린 어린애들은 안 할 거 아니야 이거.
아, 근데 나도 유튜브 보니까 중학생도 하던데?
재미없다고. 어.
이게 하도 유명해서?
<gasps> 이거 이 그래픽을?
어.
애들은 다 롤 뭐 로아 이런 거에.
그치. 어.
어 토끼고기 꽉 찼다 나도.
<gasps> 토끼고기 다 먹었어?
어 그냥 주워 먹다 보니까.
와, 나 토끼고기 이십 개인데.
저게 맨 처음에는 웅담 대신 먹었을걸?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어.
오케이, 가자. 뭐야, 니, 어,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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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탐 하나만 금방 갔다 올게.
너 노란 빛 썼어, 혹시?
아니 아니 B형.
아, 아, 비어?
어 나 야탐 금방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clears throat>